야야. 사랑해요, 김태윤. 간이역은 태윤성네 집 앞 간이역이 최고야. 20년째 변함없는 우리의 간이역.
맞아. 화이팅!
화이팅! 성, 누가 이렇게 혼술하래?
야, 같이 마셔, 그러면. 야, 고매.
성 진짜 에이, 좋았어.
야, 너무 맛있겠다. 야, 꾸역해.
이야.
이야. 이 먹는 거 앞에서 이 행복함은 어쩔 수가 없는 거야.
야, 이제 3차.
응. 3차.
3차.
어우. 입이야. 눈별이. 좀 벌려.
뭐야, 이거 성 나 사랑하는 거야?
아, 너 사랑하는 너의 얼굴이야. 한쪽은 하트고 한쪽은 별이고 한쪽은 입이야.
이야.
<laughs> 너의 얼굴이야.
그치? 우와, 아름답다. 어머, 윤희야. 우리 윤희가. 어머, 윤희야. 윤희야. 우리 윤희 한 잔 줘야지. 우리 윤희 한 잔 줘야지. 윤희야. 윤희야.